안녕하세요, 짱돌 씨씨티비 염태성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부천시 소사구에 있는 방범 카메라가 설치된 곳에 와 있는데, 아, 오늘 이곳은 지금 방범 카메라 그 기초가 설치된 지가 조금 오래돼서 pole이 지금 살짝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수정하는 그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작업에 앞서 일단 pole 상태가 어느 정도 기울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생각보다 pole이 상당히 많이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기초, 기존에 있는 기초를 뽑아내고 새로운 기초로 다시 시공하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기초 어, 교체 공사를 어, 무사히 진행을 했습니다. 어, 기초 수평이 잘 맞게 지금 설치가 됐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폴도 정확하게 아, 수직으로 잘 서 있는 걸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로써 오늘 작업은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짱돌 씨씨티비 염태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